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정이네 어닝입니다. 여기 경북 상주예요.
울진군 원정면 백암온천 옆.
네. 아, <laughs> 요번에 태풍 왔는데 이렇게 밧줄로다가 그냥 단단하게 <laughs> 잘 매놓으셨는데 밑에 그 주춧돌이 그 밀렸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. 지금 농막은 6m에 3, 그 가로가 6m죠.
네.
그리고 이제 폭이 3m. 그래갖고 6m에 2m 자동 어닝을 가지고 왔는데 지금 어닝 설치하기 전에 브라켓 보강 작업을 하고 있어요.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요게 농막에 이렇게 돼 있는데 기둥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네.
저기 밧줄 돼 있는 고리 있죠.
네.
저 부분이 기둥이에요.
네.
근데 저 기둥 쪽이 원래 이제 기둥을 만들 때 이거보다 좀 두꺼운 거 50T 정도 두께가 50T, 그러니까 50mm 각파이프 이런 거를 사용해 갖고 보통들 만드는데 저게 한 용접이 이렇게 돼 있어 갖고 살에 우리 같은 프로들도 구멍을 뚫기가 진짜 어려워요.
음. 음. 네.
그래서 저기다가 지금 위에 쪽에 두 개를 박고 밑에 두 개를 박아 갖고 직접 볼트를 갖다 저기다가 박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
네.
이제 작업을 할 건데, 어닝이 앞으로 안 떨어지려면 옆쪽에서 무조건 잡아주면 안 떨어지거든요.
네.
지금 볼트를 지금 갖고 왔어요.
음.
얘가 육각 피스라고 그러잖아요, 보통들.
네네. 네.
그래, 여기 한번 해보려고. 이쪽에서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. 내가 많이 이 기둥 서스에다가 아예 못 박는데도 또 되게 많아요. 안 박혀요.
예. 아.
이렇게 닿겠죠.
배터리가 없네. 잘 좀 해보려고 그러니까 또 잘 안 되네.
예.
훨씬 나았네.
예, 여기는 경북 울진군 온정면 백암온천, 유명한 백암온천 바로 옆입니다. 예.
또 이렇게 해서 안 되는 거는
예.
이렇게 박아놓으실 거예요.
예. 피스가 굉장히 기네요.
네?
피스가 굉장히 길어.
아, 짧은 것도 있고, 뭐 다양하게 길이는 엄청 다양하니까 얘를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박아놔요.
예. 예.
쉽지 않죠.
이게 피스입니다. 피스.
쉽지도 않아.
이 정도만 물려도.
예, 굉장히 힘들게 들어가네요. 예.
저게 이제 어닝을 만들 때 쓰는 파이프인데요. 쟤를 먼저 가지고 보강을 하지 않으면은 좀 문제가 생기는 가능성이 많아요.
네.
네. 제 거 이렇게 그 유튜브 들어와 보신 분들, 이렇게 자세히 보는 분들은 보일 거예요.
예.
다 이렇게 해놨죠.
이곳은 골바람이 엄청 센 그런 지역입니다. 그래서 사장님께서는 특별히 견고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예.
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접하신 거예요, 저는?
네.
어떻게 접하셨어요?
네?
유튜브로?
예.
<laughs>
<clears throat> 유튜브 영상을 많이 검색했어요.
작업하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?
네. 아니, 작업을 좀 굉장히 저는 뭐 전문가라 잘은 모르겠지만 굉장히 성심성의껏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굉장히 성의껏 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작업한 모습에 그게 유튜브 영상에도 전해졌어요.
네.
이게.
저렇게 안 하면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, 얘를 갖다 직접 저기다 박는다고 하면 잘 박아도 그렇게 잘 박을 수는 없어요.
예. 그렇죠.
그래도 먼저 저렇게 밑작업을 해놓고 이제 여기다가 박는 거는 너무 간단하죠.
네, 네. 음.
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.
내 마음에
간섭받는 부분이 어디까지인가 이제 봐갖고.
시선을 주고 어두운 밤이면 나에게 비 밝히고 길 없는 바다의 등대와 같던 사람, 이제는 그 누가
저는 어닝이 떨어져 본 적은 없어요.
아, 네.
거리감을 멀리 다니기 때문에
네.
절대 뭐 어닝이 탈부착이 떨어져 본 적은 없어요.
음.
이제 한쪽은 다 됐는데 이렇게 튼튼해요.
네. 예.
안 움직이죠?
네네네.
아.
아니, 뭐, 저는 설치하는 굉장히 뭐 쉽게 하는 줄 알았는데, 정말 보통 사람은 도저히 설치할 수 없겠다, 그죠?
아니, 쉬운 데는 또 쉬워요. 근데 어려운 데는 또 해봐야 하는 거지.
쉬워요. 어, 네네.
그때그때마다 약간씩은 달라요. 여기 거 뭐 농막회사 거는 어디 건데요? 이게 회사가?
예. 근데 저도, 이거 한 사람 뭐, 이제, 목수 한 사람 사서 내가 설치를 하려고 마음먹었어요.
예.
그리고 영상을 여러 군데 살펴보니까 이 전문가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제가 판단을 했었어요.
그분들도 하시긴 하는데 이제 나처럼 이렇게 경험을 되게 많이 갖고 계신 건 아니기 때문에 큰 것들은 문제가 생겨요.
예. 그렇죠. 경고하지 않고. 예. 예. 그렇죠. 그래서 제가 뭐 포기하고, 어렵게 어렵게, 예, 멀리 계신, 사장, 뭐 경기도 어디에 계시죠?
예. 용이네요.
용인에서, 그죠? 용인에서,
강원도 갔다가 어제 여행 삼아가지고
예, 예, 왕복 무려 한 7시간 정도 걸립니다. 7시간.
그 먼 거리를 여기 오셔갖고 지금 설치를 해주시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이제 이따가 이제 다시 한번 동영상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고, 저런 식으로 다 이제 오른쪽을 했는데 왼쪽도 마찬가지고 가운데는 이제 요런
네. 예. 네. 네. 또, 예. 예.
데다가 보강을 해 놓으면 되는데 이따가 다시 한번 동영상 같은 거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이거 이제 시청률이 나오겠는데 이거는 그죠?
예. 예. 예.